안녕하세요. 금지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변경된 주간 수집품 소식입니다. 천팔백 년대 오 달러 배틀러, 천팔백 년 하프다임, 천팔백 년 골드 쿼터를 획득하게 되면 백 달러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너스 소식입니다. 금지에 접속하신 분들은 강력 초식동물 미끼 세 개와 강력 포식동물 미끼 세 개, 특수 호수 꼬임 미끼 세 개가 제공되며 박물학자 직업을 금괴 다섯 개 할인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 동물 표본을 해리엇에게 판매하면 달러와 경험치 두 배를 얻을 수 있고요. 마취탄 백 발과 동물 소생제 다섯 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물학자 직업 이벤트인 야생동물 사진작가 이벤트를 완료하게 되면 고급 카메라 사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거스에게 아무 아이템이나 제작을 하게 되면 랭크 십오 미만의 모든 복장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 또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보상은 조건 완료 후 최대 칠십이 시간 이내에 지급됩니다. 낚시에 대한 보상도 있는데요. 유랑모드 낚시 이벤트를 하게 되면 두 배의 달러와 두 배의 경험치를 받을 수 있으며 정육점을 방문해 물고기를 판매하면 오십 퍼센트 추가 달러가 지급됩니다. 다음은 할인 소식입니다. 해리엇 상점의 모든 강장제가 삼십 퍼센트 할인, 초보자와 유망주 박물학자 아이템이 삼십 퍼센트 할인, 거스 상점의 모든 아이템이 삼십 퍼센트 할인, 엘리펀트 라이플이 삼십 퍼센트 할인, 낚싯대와 꼬임 미끼가 사십 퍼센트 할인, 모든 모자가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정 의상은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리스터 모자, 만테카 모자, 커빙턴 모자, 메나스코 모자, 오안질라 모자, 레빗 재킷, 호프만 조끼, 카르도소 조끼, 궁수 부츠가 한정 의상으로 입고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금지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